저는 이번 정권에서 그 인사로 인한 피로감 너무 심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이 절차는 어, 인사추천위원회라는 거는 권장사항이죠. 그것이 법적 위배가 됐다라는 게 말이 됩니까? 거기다가 실제로 이 부분들이 아니 오죽하면 이 그 조직 구성원들뿐만이 아니라 장관님 알고 계시죠? 행정소송 지금 제기돼 있지 않습니까? 행정소송 제기돼 있고 수많은 민주화 운동 관련자, 전문가, 학자, 그리고 단체들, 이 모든 사람들이 권익위대까지를 감수해가면서 민주화 사업회라는 그 독립성을 유지하고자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을 굳이 만드냐고요. 그분만이 저격, 적격자가 아니잖아요. 그런데 끊임없이 마치 무슨 조직 구성원들만이 반대한다고 이렇게 왜곡시키거나 또 마치 그 부분들이 무슨 정치적 공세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 본질과 전혀 다른 공격을 하신다는 건 저는 정말 이해할 수가 없고요. 오히려 당에서 국회에서 이런 모든 문제들을 견제할 수 있어야죠. 꼭 무슨 아, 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건 분명히 시, 시정돼야 되고요. 도대체 이렇게 사회에 끊임없이 관련자들에게 어, 시위해야 되고 자신들이 할 일을 못하게 이렇게 그런 인사의 철회에 대해서 어, 사람들의 에너지를 소모하게 만드는 이것이 문제죠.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하나만 더 확인하겠습니다. 그 신분증명서와 관련해서요, 장관님. 장애인 등록증이라는 게 있고 복지카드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장애인 등록증이나 신분증명서가 그 어, 복지카드가 신분증명서로 인정되는 사안들이 매우 의무적으로 돼 있습니다. 혹시 알고 계세요? 그러니까 어떤 데서는 신분증으로 이용돼서 신분이 되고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공직선거법상 장애인 등록증을 가지고 가도 주민등록증처럼 본인의 신분을 확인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네. 그런데 다른 데는 그렇지 않아요. 또 그러니까 국가기술자격시험이나 텝스나 또 공항 같은 데서는 또 이거 가지고는 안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. 그런데 제가 확인해 보니까 주민등록증이나 장애인 등록증은 오히려 장애인 등록증이 인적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필요사항들이 훨씬 더 많아요. 오히려 유효기간이라는 별도의 항목을 통해서 이것이 진정으로 성립돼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사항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이용자들의 혼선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안행부가 나서서 이 전체적인 그 신분 증명서가 필요 소용되는 곳들을 다 확인하고 각 부처별로 일관된 지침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
예, 이 문제는 보건복지부하고 좀 상황을 어, 파악해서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장애인 등록증하고 복지카드가 그렇게 돼 있는 부분은 용도상의 차이가 있는지 관리기관상의 문제가 있는지 예, 파악해갖고 어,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